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184페이지 24째 날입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주요 표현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겠는데요. 자, 수동태라는 거 공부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어떤 행위를 당하다. 그리고 또 수동태에는 어떤 의식이 있다고 그랬습니까? 그렇죠. 피해의식이 내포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떤 말 단어 뒤에 붙어서 너무 뭐뭐하다라는 말, 그죠? 그래서 すぎる라는 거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요, 24째 날 주요 표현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한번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나와 있는 게요. 자, 1번입니다. 종지형 플러스 そうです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종지형이라는 건요, 쉽게 말하면 문장을 완전히 끝마친 거, 끝마친 형태를 종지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종지형 다음에 そうです를 붙이면요, 누구누구한테 어떤 말을 자, 전할 때, 그럴 때 쓰는 표현이죠. 그래서 무엇 뭐라고 합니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자, 그리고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사역형입니다. 자, 사역형이 나오면요, 이제 어느 정도 사역형하고 수동태가 나오면 기초 과정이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먼저 사역형이라는 것은요, 누구누구에게 말 그대로 어떤 것을 행동을 하게 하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시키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자, 그래서 자, 사역형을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수동태를 만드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셨는데, 사역형을 만드는 방법은요, 먼저 1그룹을 한번 볼게요. 1그룹은요, 동사의 맨 끝에 발음, 우 발음을 아 발음으로 고친 다음에 せる를 붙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마시다 라는 동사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마시다, 그죠? 飲む라는 동사를 가지고 마시게 하다 그러면 맨 끝에 물을 자, 우 발음을 아 발음으로 바꿔서 그래서 飲ませる 볼게요. 飲ませる 그러면 마시게 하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리고 자, 이 그룹은요, 쉽습니다. る를 떼고 させる를 붙이면 돼요. 그래서 食べる 먹다라는 동사를 가지고 먹게 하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食べさせる라고 합니다. 쉽죠? 자, 3그룹은요. 자, 저희가 뭐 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する 하다라는 말은요, 뭐뭐 하게 하다 그럴 때는 させる라고 하면 되고요. 그리고 来る, 来る 오다 그러면 오게 하다 그럴 때는 来させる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이네요. 세 번째 나와 있는 게요, 무엇 무엇 のに라는 말인데, 일단 のに의 의미는요, 자, 우리나라 말로 무엇 무엇 할 텐데 또는 뭐 무엇 무엇려만 또는 무엇 무엇인데 또는 무엇 무엇인데도 라는 의미인데요. 우리가 ので라는 거 배웠습니다. ので 자리에 のに를 쓰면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러면 자, 184페이지 첫 번째 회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新聞によると、日本は受験地獄だそうですね。韓国も同じですか？
ええ、韓国も受験地獄そのものです。
자, 그럼 184페이지 첫 번째 회화 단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단어가요. 자, 신문 그러면요, 신문이라는 의미고요. 다음에 나와 있는 게 무엇 무엇에 의하면이라는 의미죠. 자, によると. 그래서 어떤 말을 전할 때 누구누구에 의하면 또는 무엇 무엇에 의하면 무엇 뭐라고 한다라고 쓸 때 쓰는 표현입니다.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자, 受験. 자, 주가 발음이 짧네요. 수험 또는 시험이라는 의미인데요. 자, 受験 그러면 수험, 시험 발음이 주의해 주시고요. 다음에 나와 있는 게 地獄, 地獄 그러면 지옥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다음은요. 여러 번 나왔었죠. 同じ, 同じ 그러면 같은이라는 말이고요. 다음이 맨 마지막인데요. そのもの 그러면 그 자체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럼 자, 첫 번째 회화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소는 학교인데요. 자, 하늘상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新聞によると 그랬습니다. 자, によると 그러면 무엇 무엇에 의하면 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新聞によると 신문에 의하면 日本は受験地獄だそうですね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受験地獄다 여기까지가 종지어입니다. 하나의 문장이 돼요. 그죠? 자, 시험 지옥이다 문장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뒤에 そうですね 무엇 뭐라고 하더군요 또는 무엇 뭐라고 합니다 라는 의미의 そうです가 붙은 겁니다. 그래서 해석을 보면요. 자, 일본은 수험 또는 시험 지옥이다 라고 하더군요. 무엇 무엇에 의하면 뭐라고 했습니까? 그래서 신문에 의하면 일본은 시험 지옥이다 또는 수험 지옥이다 라고 하더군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얘기가 이어지는데요. 韓国も同じですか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국도 같습니까? 한국도 똑같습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요. 홍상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에, 네, 韓国も 한국도 受験地獄そのものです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국도 시험 지옥, 수험 지옥 그 자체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185페이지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너무 간단하네요. 한국도 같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자, 韓国も同じですか? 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스페인이란 말로 바꿔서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スペインも同じですか？
네, 그렇죠. 자, 스페인도 같습니까? 그러면은 スペインも同じですか? 너무너무 간단해서 여러분들 잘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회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新聞によると日本は受験地獄だそうですね。韓国も同じですか？
ええ、韓国も受験地獄そのものです。
어떠셨습니까? 첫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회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韓国の親は教育熱心で、幼い子も塾に行かせます。そうさせないと気が済まないそうです。
어떠셨습니까? 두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186페이지 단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단어가요. 자, 教育. 자, 教가 발음이 기네요. 教育 그러면요, 교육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에 자, 熱心. 熱心 그러면 열심 또는 뭐 열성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은요, 幼い, 幼い 이로 끝났으니까 뭐 이형용사겠네요. 幼い 그러면 어리다, 어린 이런 이형용사가 되고요. 다음에 나와 있는 게 塾, 塾는요, 여기서 나와 있는 塾는 학원이라고 되는데 흔히 예를 들어서 입시학원을 일본에서 塾라고 그래요. 자, 다음에 나와 있는 게요, に行かせる, 行かせる는요, 자, 行く, 가다를 갖다가 자, 사역형으로 만들었네요. 그래서 行かせる 그러면 자, 가게 하다니까 뭐 보내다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그래서 に行かせる 그러면 어디 어디에 가게 하다, 어디 어디에 보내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이 させる 그러면 する의 사역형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させる 그러면 하게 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은요, 気 그러면요, 자, 마음이라는 말이고요. 뒤에 나와 있는 게 気が済まない. 자, 気が済まない 그러면 마음이 놓이지 않는다, 성이 차지 않는다, 뭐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홍상이 이렇게 얘기를 계속합니다. 韓国の親は 쉽죠? 한국의 부모는 教育熱心で 그랬습니다. 자, 教育熱心で 교육, 즉 직역하면요, 교육 열심이어서 이런 말인데 아주 교육에 열정적이어서 幼い子も 어린아이도 塾に行かせます 그랬습니다. 자, 塾 그러면은 입시학원이라고 했어요. 제가 자, 학원에 行かせます 보냅니다. 가게 합니다. 行く 가다의 사역형이 나왔네요. 그러면서 そうさせないと, 자, そうさせないと 그러면 그렇게 하게 하지 않으면 그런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또는 하지 않으면 する의 자, 사역형의 부정이 나왔어요. 그래서 そうさせないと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 気が済まない 여기까지 한번 끊어볼게요. 気が済まない 그러면 마음이 놓이지 않는다 한 문장이 되는데 여기 뒤에 そうです를 붙여서 무엇 뭐라고 합니다. 누구에게 말을 전할 때, 그죠? 자, 포인트에서 제가 주요 편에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気が済まないそうです 그러면 자, 마음이 놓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87페이지 일본어로 말해보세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린아이를 피아노 학원에 가게 합니다. 라고 그랬는데요. 자, 피아노 학원 하면요. 자, ピアノ教室, 여기선 塾라는 말은 쓰지 않아요. 塾는 제가 입시학원에 해당된다라고 했으니까 피아노 학원은요, 피아노 교실이라는 의미로 써서 ピアノ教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어린아이를 그러면 幼い子 피아노 학원에 가게 합니다. ピアノ教室に行かせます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세 번째 パソコン, 그러니까 컴퓨터라는 말로 바꿔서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幼い子をパソコン教室に行かせます。
네, 그렇죠. 어린아이를 컴퓨터 학원에 가게 합니다. 그러면 또는 뭐 보냅니다. 이러면요. 幼い子パソコン教室に行かせます. 자, 行かせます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186페이지 두 번째 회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韓国の親は教育熱心で、幼い子も塾に行かせます。そうさせないと気が済まないそうです。
어떠셨습니까? 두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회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韓国の子供たちもかわいそうですね。子供は自由に遊ばせた方がいいのに。そう思いませんか？
어떠셨습니까? 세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그럼 이번에는 자, 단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나와 있는 게요. 자, かわいそうだ,かわいそうだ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거 불쌍하다라는 나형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나와 있는 게 自由に 그랬습니다. 自由に 그러면요. 자유롭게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뭐 이런 말이고요. 自由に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음에 나와 있는 게 遊ばせる,遊ばせる 그러면요. 자, 어떤 단어가 딱 생각이 나야 되는데요. 놀다 뭐 이런 의미의 단어, 그죠? 동사죠. 遊ぶ, 遊ぶ의 사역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遊ばせる 그러면 놀게 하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다음에 주요 표현에서 나왔던 건데요. 자, のに 그러면 무엇 뭐인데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늘상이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韓国の子供たちもかわいそうですね 라고 했습니다. 자, 韓国の子供たちも 그랬어요. 한국의 어린아이들도 かわいそうですね. 불쌍하네요. 불쌍하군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요. 자, 子供와 아이는 自由に, 그럼 自由に 자유롭게 遊ばせた方がいいのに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 과거형 다음에 方がいい 그러면 무엇 무엇 하는 편이 좋다 이런 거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시죠? 그래서 遊ばせた方がいい 그러면 놀게 하는 편이 좋다, 놀게 하는 게 좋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뒤에 のに 무엇 무엇 할 텐데 이런 의미가 왔어요. 그 다음에 자, そう思いませんか 그렇게 생각 안 합니까? 상대방한테 자기의 의견을 얘기한 다음에 다시 한번 자기 의견에 대해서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죠. そう思いませんか 그러면 그렇게 생각 안 합니까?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189페이지 일본어로 말해보세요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예문 한번 볼까요? 한국의 어린이들도 불쌍하군요. 그러면 韓国の子供たちもかわいそうですね 라고 하면 되고요. 이번에는요, 그러면 세 번째 어른들이라는 말로 바꿔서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大人たちもかわいそうですね。
네, 그렇죠. 한국의 어른들도 불쌍하군요. 그러면 韓国の大人たちもかわいそうですね 라고 여러분들도 뭐 잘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회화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韓国の子供たちもかわいそうですね。子供は自由に遊ばせた方がいいのに。そう思いませんか？
어떠셨습니까? 세 번째 회화 잘 들어보셨습니까? 이번 과에서는요, 자, 종지형, 그러니까 문장을 완전히 끝마친 형태에다가 그 뒤에다가 そうです를 붙여서 무엇 뭐라고 합니다라는 거하고요. 그리고 누구누구의 어떤 시키다, 사역형, 그리고 のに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24째 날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